안녕하세요. 꽃바람tv 금손어머니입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이제 본격적인 장마철이 접어들어서 낮에는 더 폭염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오늘도 무진장 덥다가 저녁때가 돼서야 지금 좁게 숨을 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낮에도 조금 어, 조금 택배가 안 나갔어도 오늘은 나름대로 저도 이제 택배 안 나간 날은 아이들 키우는데도 신경도 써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도 좀 바빴어요. 아, 그래서 이번 주에는 지금 영상이 한 편이 나가야 되는데 제가 좀 바빠서 영상을 촬영을 못했고요. 그래도 잠깐이라도 힐링되는 시간 되시라고 영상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어, 우리 금손 엄니의 어, 모주밭 모습입니다. 이 아이는 누구일까요? 이 아이는 첫 번째 아이는 체리, 체리 바위솔 모습입니다. 지금 원래는 오십 퍼센트 차광막을 쳐서 쳐준 채로 키우게 되면 지금 영상보다 더 색감이 체리 색깔이 좀 진하게 나와야 되는데 지금 요 아이가 심겨져 있는 곳은 어 저기 뭐냐 다육이 하우스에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백 퍼센트짜리를 차광막을 해주다 보니까 이렇게 색깔이 빠졌습니다. 근데 또 다육이가 많다 보니까 이쪽 하우스에는 어쩔 수 없이 차광막을 백 퍼센트짜리 해줬더니 아이들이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근데 장단점은 있어요. 백 퍼센트를 해줬을 때는 이제 이렇게 조금 잎장이 더 크게 크면서 어, 애기들 자구들이 조금 성장률이 좀 빨라진다는 거, 그거 차이점은 있습니다. 그런데 애들이 좀 더 단단하고 짱짱하고 어, 예쁜 모습으로 키우는 데는 오십 퍼센트 차광막이 더 좋습니다. 그 점은 참조하세요. 저는 어쩔 수 없이 지금 다육이와 같이 얘들을 키우다 보니까 어, 백 퍼센트짜리 차광막을 쓰는데, 바위솔만 키우는 하우스는 어, 칠, 팔월 달에는 차광막을 좀 쳐주세요. 이제 장마철에는 이제 좀 선선한 지역에서는 굳이 안 쳐줘도 되는데, 장마가 오기 전에 한 일, 이 주 정도는 갑자기 폭염일 때가 한 번씩 있어요. 그럴 때는 차광막을 쳐주시는 게 좋습니다. 체리 바위솔. 체리 바위솔이 이제 자구는 제가 그때 많이 떼어내서 자구는 지금 많지 않고요. 주위에 있는 자구들은 차밍 바위솔 애기들이에요. 차밍. <laughs> 일단은 이 아이는 차, 체리 바위솔의 모주 모습이었고요.
얘는 한 다섯 살 정도 먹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심어놓은 지가 한 삼 년째 됐고요. 어, 모주 구해올 때도 한 두 살 먹은 아이 가져온 거니까 한 다섯 살 정도 먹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엄청 커요. 제 지금 주먹 거의 크기예요. 주먹보다 더 크네요. 어, 체리바위솔도 색깔 예쁘게 나오고 별로 키우기도 어렵지 않고 예쁜 바위솔입니다. 요건 이제 판매용은 따로 있고요. 이 아이는 모주밭 모습이니까 이렇게 큰다는 모습 어, 참고하시라고 영상 담아봤습니다. 체리 바위솔이었습니다. 음, 이 아이는 차밍, 차밍 바위솔. 제가 모주밭 모습을 여러 번 보여드렸는데 이제 영상이 계속 같은 영상이 아니다 보니까 어, 최근에 보시는 구독자님들은 아마 모주밭에서 크는 모습을 아마 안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찍어봅니다. 차밍, 차밍 바위솔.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모주라 지금 남자 주먹만하게 컸습니다. 지금 현재는 차광막이 쳐있는 상태라 색감이 이렇게 나오고요. 오십 퍼센트에서는 더 진하게 라인에 물이 들어가서 굉장히 예쁜 아이입니다. 얘도 얼큰이로 큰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자구들이 많이 달려 있을 때, 그럴 때는 자구를 떼어내줘야 애기, 어, 어미모도 좀 크게 큰다는 거, 그거는 참고하세요. 애기들을 많이 달린 채로 키우게 되면 엄마도 작게 큰다는 거, 그런 거는 참고하시고 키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밍 바위솔 보세요. 색깔 들은 아이들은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날카롭게 노숙을 하시면 요거보다 진하게 더 예쁜 모습으로 보신다는 거, 어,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애기들은 자구들, 새갱이들이에요. 어미하고 확 틀리죠? 이렇게 어미도 성숙된 모습이 되어야 바위솔 모습도 그 매력적인 모습이 된답니다. 차밍 바위솔 모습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모주 모습이고요. 밖에서 지금 아직까지는 노숙하고 있는 아이들, 어, 판매용은 따로 있습니다. 차밍, 차밍 바위솔이었습니다. 아, 구두. 아, 이 아이는 누굴까요? 매두창 바위솔 모습입니다. 매두창. 애기들은 자구들이고요. 네, 엄마가 철화로 변했습니다. 처음엔 철화가 아니었는데 이렇게 몇 년 키우다 보면 아이들이 이렇게 변이종으로 변할 때가 있어요. 철화. 철화란 뜻은 다 아시죠? 어, 얼굴은 하나인데 이렇게 뭐라고 표현해야지? 삼쌍둥이라고 해야 되나? 사람으로 치면 그런 식으로 변한다는 거예요. 변이종으로. 얼굴이 여러 개가 된다는 거죠. 요게 분지가 되면 여러 개로 분지가 될 수도 있고 또 요렇게 이 모습 그대로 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키워보면 아이들이 꼭 한두 개씩은 철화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매두창 철화는 잘 안 나오는데 이 아이가 지금 철화가 나왔네요. 이게 지금 쌩얼, 쌩얼 모습이고 얘는 철화 모습. 매두창 철화. 얘도 남자 주먹 두 개는 된 것 같습니다. 네, 노숙하는 모습은 지금 이 모습하고 다르고요. 얘는 하우스에서 크고 있는 모주한 모습입니다. 매두창 철화 모습입니다. 얘네들은 자구들 모습. 매두창 바위솔이었습니다. 아, 이 아이는 큰 선화, 큰 선화 모습입니다. 네, 색이 다 빠졌죠? 이렇게 백 퍼센트짜리를 차광막을 쳐주시면 여름철 이렇게 초록색밖에 못 봐요. 근데 어, 오십 퍼센트짜리만 쳐주셔도 살짝 연핑크색으로 색감을 보실 수 있습니다. 대박 큰 얼큰이입니다. 이렇게 큰 선화도 어릴 때는 이렇게 물론 작죠. 그런데 차츰차츰 크면 이렇게 커진답니다. 요거는 지금 하우스에서 있어서 이렇게 살짝 무늬가 들어가진 모습인데요. 이제 노숙해서 키울 때와 하우스에서 키우는 모습, 그 각자 매력이 다릅니다. 자구들도 이렇게 뺑 둘러서 나오기도 하고 또 이렇게 밑에서 나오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굳이 이거를 일부러 어거지로 떼줄 필요는 없어요. 어느 정도 성장 기간이 지나면 아이들이 뚫고 나오고 엄마도 반듯하게 큽니다. 그러니까 애기들이 옆에 딱 달라붙어 있어도 굳이 억지로 떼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성장 시간이 지나면 아이들 이렇게 다 뚫고 나옵니다. 이 아이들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엄마 밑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근데 이제 얘, 얘가 빨리 커주게 하려면 요 앞에 있는 아이들, 막고 있는 아이들을 떼어내 줘야 돼요. 그래야 속에 있는 애기가 빨리 커 나온답니다. 대박 큽니다. 아, 얘네들 빨리 얼렁얼렁 솎아내 줘야 되는데 맨날 한숨밖에 안 나와요. 이거 바위솔이 한두 가지야 지금. 큰 선화 바위솔, 어, 가을철 되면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로 변할 것 같습니다. 가을에 예쁘게 변한 모습 그때 또 다시 영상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원래는 봄철부터 이사를 해야 되는데 일정이 변경이 돼서 빨라야 가을, 그 아니면 내년 봄으로 이사가 변경이 될 것 같아요. 조금씩은 지금 이사를 하면서 하고 있는데 여기 전체가 다 이사를 하려면 한 일 년 정도 이상 소요가 될 것 같습니다. 워낙 여기 밭에 있는 작물이 많아서. 와, 대박 멋지죠? 카리스마, 카리스마가 아주 끝내줍니다. 또 말이 또 꼬이는 시간이 돌아왔네요. <laughs> 사실은 지금 치아가 어금니가 두 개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끔씩 말이 새는 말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임플란트를 하러 가야 되는데 임플란트 하러 갈 시간이 없어서 지금 어떻게 칠월 달에나 어떻게 시간을 내서 병원에 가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일정이 너무 바쁘다 보니까. 이 아이는 큰 선화, 큰 선화 바위솔인데 얘는 모주반 모습입니다. 어, 일반적으로 화분에서 키우실 때는 한 이 정도? 정도 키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얘가 엄마, 애기들 쭉 뺑 둘러서 놨어요. 네, 이제 이렇게 키우시다가 내년 봄 정도 되면 이 아이들을, 또랑또랑한 아이들을 떼서 다른 집에 옮겨 주셔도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좋아요. 꼭 뭐 일 년에 한 번씩 분갈이 하실 필요는 없고요. 보통 이 년에서 삼 년 정도에 한 번씩 분갈이를 하시면 되고, 어, 특별히 아이들이 뭐 힘들어하지 않는 이상은 그냥 한 삼 년에서 오 년까지는 키우기도 합니다. 어, 아이들이 이렇게 자구들 생성하는 애들, 어, 아이들을 봄철에 자구 떼서 그렇게 해주면 이렇게 원래 있던 아이들, 그 아이들이 다 얼큰이르도록 크고 잘 크라, 커요. 굳이 바위솔은 영양제를 따로 안 주셔도 됩니다. 이제 너무 힘들어 할 때는 영양제를 조금 줘도 되긴 하지만, 어, 바위솔은 키우면서 물름병, 여름철에 물름병 약하고 어, 칼슘제 정도? 그 정도만 한 번씩 해주시면 돼요. 이 아이들은 야생으로 크는 아이들이라서 어, 크게 영양제가 필요하지 않거든요. 저는 이 아이들 영양제는 봄비와 가을, 가을비 맞추는 걸로 그걸로 대신합니다. 애들이 원래 자연적으로 키우는 거라, 거라서 인위적으로 영양제를 주게 되면 아이들이 너무 배추같이 커서 안 이뻐요. 짱짱하게 크질 않아요. 그러니까 굳이 영양제는 주실 필요 없고, 만약에 영양제가 필요하실 때는 칼슘제나 여름철에 물름병 예, 예방 그런 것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가끔 가다가 바위솔이 너무 안 큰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거는 영양분이 부족한 한 것보다는 제가 볼 때는 바위솔 심을 때 어, 흙 배합에서 흙이 좀 들어가 줘야 되는데 마사를 너무 많이 넣어서 물름병 예방 때문에 많이 넣어가지고 뿌리를 못 내리면 아이들이 그때 성장을 멈춰요. 성장을 하지 못합니다. 애기일 때 자구를 떼서 심으면 뿌리가 빨리 내려야 아이들이 물을 줬을 때 물을 먹고 성장을 하거든요. 근데 전반적으로 보시면 안 큰다고 말씀하신 분들 보면 마사를 너무 많이 넣고 흙이 조금밖에 안 들어가고, 그리고 상토도 조금은 넣어줘야 되는데 상토도 거의 안 넣고 그런 식으로 심게 되면 어, 애들이 좀 작게 크고 성장률이 느립니다. 장단점이 있어요. 여름철에 물름병 예방은 되는데 어, 아이들이 좀 천천히 크고 느리게 큰다는 거. 그리고 아기 때 뿌리가 생성이 돼야 되는데 뿌리가 빨리빨리 생성이 안 되다 보니까 애들이 성장을 더디게 한다는 거, 그런 데서 차이점이 있어요. 그래서 영양제를 주면 조금 물론 크기도 하겠지만 어, 제가 볼 때는 아이들 심어줄 때 흙배합, 흙배합할 때 그런 거를 이제 퍼센트를 조금 조정하시면 아이들이 좀 성장률이 빨라질 겁니다. 그거는 참고하시고 키우세요. 물론 바위솔 키우시는 분들이 각자 심는 방법이 다르긴 해요. 근데 꽃바람은 그렇게 키웁니다. 우리 꽃바람 바위솔 아이들 성장하는 거 보면 아시겠죠? 어떻게 키워야 잘 자라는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상토는 한 이십에서 삼십 정도 넣고, 그리고 마사, 굵은 마사 한 삼십, 어, 산마사 이십, 삼십 정도, 그리고 상토도 한 일, 이십 퍼센트 그 정도 넣어요. 그래야 애들이 뿌리 내릴 때 상토가 가장 기본적인 영양분인데요. 어, 새 뿌리를 빨리 내리게 하는 영양분입니다. 그래서 상토를 조금은 넣으시는데 그냥 그대로 상토를 이렇게 칸칸이 넣지 마시고요.
마사랑 흙이랑 다 전체적으로 배합을 해서 그렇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상토가 한 군데에 이렇게 뭉쳐 있거나 그러게 되면 그 부분만 뿌리가 썩을 수도 있어요. 영양분이 과다하게 가기 때문에 애들이 발효되는 과정에서 아이들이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거는 참고하시고 키우시면 바위솔 키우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오늘은 아이들을 키우는 거 그런 거 좀 설명하다 보니까 아, 시간이 또 많이 흘렀네요. 이 아이는 큰 선화 바위솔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모주 모습이고요. 판매 상품은 따로 있습니다. 아, 다음에는 어떤 거를 보여드릴까요? 아, 요거자는 동광, 동광호랑이 모습입니다. 동광호랑이. 어, 지금 노숙하는 아이들은 약간 노르스름한데요. 이 아이는 모주반 모습이라 살짝 끝부분이 뾰족뾰족합니다. 가을철에 이쁜 모습 색깔 예쁘게 물들면 그때 영상 담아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동광, 동광호랑이 모습입니다. 얘는 누비포트, 누비포트입니다. 와, 여기 지금 철화가 생성이 되고 있네요. 누비포트도 가끔씩, 아주 가끔씩은 이렇게 철화가 가끔 나온답니다. 누비포트, 얘도 지금 <laughs> 한 평도 안 되는 데서 아예 밭을 잃었습니다. 이거 조금 여러 마리 심어놨던 건데 자구를 못 대고 놔뒀더니 애들이 이렇게 생얼로 크는 아이는 이 모습, 얘도 철화가 또 나오고 있네. 이렇게. 와, 대박. 이 아이는 철화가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원래 한참 봤더니 여기도 나오고, 대박입니다. 우리 금손 어머니 이거, 아이고, 누비포트 철화가 몇 마리가 나오고 있네. 이제 아이들이 철화가 좀 커지면 예쁜 모습 또 다 한번 볼게요. 얘도 철화로 생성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쭈, 얘도 그러네. 쌩얼은 쌩얼이었는데 다들 올여름에 갑자기 철화로 변신을 하고 있네요. 누비포트, 얘도 색깔 아주 예쁘게 나와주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제 밖에서 이제 노숙하면서 화분에 심겨져 있는 아이는 더 또릿또릿합니다. 얘는 어, 모주밭이라 이렇게 조금 배추같이 컸어요. 근데 이제 자구들 떼서 예쁘게 만들면 또랑또랑 해질 겁니다. 이렇게 색깔 예쁘게 나와주고 있네요. 누비포트, 이 아이는 모주밭 모습입니다.
아, 우리 철화가 예쁘게 크면 그때 또 영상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비포트 바위솔이었습니다. 이게 들어갈 수가 없네. 이거 이거 다육이 에둘리스 두들레약과 이거 심어놨더니 이렇게 커버렸네. 아, 보자. 여기는 얘는 누군지 아시겠죠? 우리 꽃바람의 단골 바위솔. <laughs> 금손어머니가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하베더보이, 하베더보이 바위솔입니다. 원래 학명은 하베더보이고요. 어, 하베더보이로 현재 유통되고 있습니다. 하베더보이. 지금은 여기 하우스 아니라 살짝 와인 색깔인데요. 노숙하시면 꽃분홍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하베더보이. 그래도 백 퍼센트짜리 해놨는데도 색깔이 제법 들었네요. 하베더보이. 아이고, 엎드려서 찍으려는 게 힘드네. 네, 하베더보이는 여기까지만 <laughs> 보여드릴게요. 저쪽에 거는 그늘져서 초록색이고 이쪽은 그래도 그나마 햇볕을 좀 받나봐. 좁게 색깔이 들었습니다. 하베더보이 모주반 모습입니다. 네. 다음 아이 보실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뭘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이 아이는 저도 제가 안 심어놨으면 아마 이렇게 사진만 봐서는 모를 겁니다. 얘는 초이스하고 닮은 아이죠. 누브라레이입니다. 누브라레이. 작년에 나온 신상인데 제가 이렇게 모주로 키우고 있는 아이 모습입니다. 이렇게 누브라레이가 지금 판매용은 좀 작아도 이렇게 이 아이도 멋지게 크는 아이입니다. 지금 색감은 다 빠졌는데 얘도 진한 꽃분홍색으로 물드는 아이예요. 근데 키우다 보면 초이스와 뭔가 다른 점이 좀 있으실 겁니다. 입장 차이도 있고 얼굴 모습도 그렇고, 초이스는 약간 넓적하게 큰다면 얘는 조금 뾰족하게 크는 것 같아요. 누브라레이. 네. 이렇게 이 아이도 크게 큰다는 거 잠깐 담아봤습니다. 누브라레이 바위솔이었고요. 이 아이는 삼색하고 얘도 닮은 아이인데요. 얘는 뭐 새로 나온 건데 사스틴이래요. 사스틴. 아직 얘는 모주밖에 없어요. 지금 이제 늘크는 중입니다. 내년에는 어떻게 좀 몇 개나 나올란가 모르겠어요. 이렇게 조금 입장이 넓더라고요. 얘는 사스틴 바위솔. 요거는 모주밖에 없습니다. 내년에 어, 아이들 키우면 그때 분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르죠? 같아 보이면서도 이렇게 잎장도 넓고 다른 매력이 있네요. 네. 사스틴 바위솔 내년에 나올 신상 모습이었습니다. 네, 이 아이는 호랑이 피핀, 호랑이 피핀 모주 모습입니다. 이제 판매 상품은 한 열다섯 개 정도 남아 있는데요. 이제 자구들 얘네들 떼서 이제 다시 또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거짐 다 소진됐습니다. 이 아이들은 판매용 아니고요. 호랑이 피핀 모주 모습입니다. 호랑이 피핀이 엄마 얼굴이 이렇게 커요. 그죠? 자구들도 또릿또릿하고 모주하고는 조금 차이점이 있습니다. 확실히. 호랑이 피핀 이 아이는 모주 모습이고요. 판매 상품이 아닙니다. 판매 상품은 따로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아주 멋지네요. 호랑이 피핀 이제 영상 담고 저도 자구를 떼야 될 것 같아요. 자구를 떼야 또 아이들 소품을 만들죠. 그래야 내년에 또 이제 보급을 해드리죠. 네. 얼굴이 좀 넓적하게 크면서 색감이 지금 이 정도 백 퍼센트짜리 차광막을 해놨는데도 이 정도 물이 들어있어요. 노숙을 하면은 더 색깔이 더 예쁘게 나오겠죠? 네. 호랑이 피핀 모주 모습입니다. 요거는 판매 상품 아닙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제가 좀 오늘도 바빠서 얼른 다른 일을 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신랑이 얼른 얼른 오라고 고함을 치, 치고 있어요. 호랑이 피핀 모주 모습이고요. 판매 상품은 따로 있습니다. 네, 오늘도 힘든 하루 고생들 하셨습니다. 아, 조금이나마 바위솔 보시면서 힐링 되었기를 바랍니다. 우리 꽃바람 바위솔은 어, 아이들을 그냥 급속으로 키우지 않고 제가 좀 시고, 시간이 좀 더 걸리더라도 노숙을 병행하면서 아이들을 짱짱하고 건강하게 명품 바위솔로 만들어서 보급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점은 조금 어, 기억해 주세요. 열심히 키워서 또 예쁜 바위솔들 어, 가을에도 출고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꽃바람 바위솔은 인터넷 상점이니까요. 월요일에서 목요일까지는 택배로 바빠요, 제가. 그래서 시간을 뺄 수가 없습니다. 어, 혹시 저희 가게를 방문 원하시는 분들은 금토일 어, 이 삼 일 중에 시간이 되실 때 저와 약속을 하고 오셨으면 되, 좋겠습니다. 오픈 매장이 아니라서 어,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보실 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까지 꽃바람 부는 날에서 꽃바람티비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